오늘 해볼 게임 소녀 가극 레뷰 스타라이트 Re Live입니다. 제목 한번 길죠? 일본에서 건너온 턴제 RPG 게임이고요. 기린.
すべての輝 きを過去の
일단 이 게임에 보이는 특징은 스토리에 입혀져 있는 이런 캐릭터들의 음성, 그리고 캐릭터마다 2D 라이브 기술이 적용이 되어 있네요.
行こう。わかってる。失われ私たちのスターライトを。
자, 개막. 전투 화면인 것 같군요. 자, 액트 패널로 무대 소녀에게 지시를 내려주세요.
任せて。
이 AP 합계가 6이 될 때까지 지시를 내릴 수 있다.
はい。
1코스트 드는 거랑 2코스트 드는 거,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はっ。
그래서 전투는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私だって邪 魔しないで。
전투 같은 경우에는 3D 캐릭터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완벽한 수준의 3D 캐릭터는 아닙니다. 속성도 있어가지고 weak 표시가 이렇게 자동으로 뜬다.
そ うね。
액트나 데미지를 받으면 오렌지색 반짝임 게이지가 늘어난다. 클라이막스 레뷰에 돌입할 수 있다. 자, 클라이막스. 띠링. 클라이맥스 액트가 출현한다. 자,
この情熱が私の武
클라이맥스 레뷰를 하면 이런 배경음악이 흘러나오는구나.
器。負けない。
클라이맥스 레뷰는 2턴 동안 계속이 되고요. 이렇게 게이지 찬 애들은 이 클라이막스 레뷰 액트를 쓸 수 있다.
負けない。
그때까지 음악이 흘러나오고요.
見切れるかしら。は？
2명 이상 돌입하면 피니시 액트를 발동할 수 있다. 연계 스킬이다 이거지? 그래.
みんなのきらめきを一つに。
가자.
できちゃった。今のすっごくいい感じだったよね。
뭐야, 바로 소환으로 넘어가는데? 이 게임이 턴제 RPG지만 역시 수집형 RPG다.
清少音楽。
초밥. 초밥 먹고 싶다. 장비 아이템도 뽑기에서 같이 나온다. 일단 스토리 한번 살펴볼까요? 스토리에는 보이스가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
明日の私は一緒に
カレン。続きは歌いエチュードか な。
스토리가 굉장히 긴데 요약하자면 이 스타라이트라는 게 잊혀지고 있어가지고 얘들이 스타라이트를 지키기 위해서 싸운다.
ライトのためにも。
자, 그리고 스테이지식으로 되어 있고요. 코스트에 따라서 이렇게 배치를 해준 다음에 스타트를 누르면 된다.
それ それそ れ。
그리고 오토 모드와 2배속도
これはどうかな。バナナイ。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쓰면은 좀 더 빠르게 전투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스테이지엔 역시 이렇게 과제가 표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별 3개를 모으면은 회 스킵이라고 해서 소탕 기능이 활성화가 되네요.
舞台少女。
Level up. 이런 아이템이랑 돈이 필요하군요.
私
재능 개발하면 레어도가 상승하고 재능 결정이라고 해가지고 여기도 조각 시스템이 포함이 되어 있네요. 여기까지는 정말 수집형 RPG의 흔한 특징들을 전부 가져다 놨습니다. 자, 그리고 요 녀석들의 친밀도인 인연 레벨을 올릴 수 있는데 인연 레벨을 올려도 능력치가 상승을 하네요.
ありがと
5연속 무한선별 소환. 아까 3000개 준 걸로 이거 뽑으라는 건가? 그래서 처음에 무조건 4성이 하나는 뽑고 시작할 수 있다. 다시 소환 버튼이 있네요. 그래서 리세마라를 할 필요 없이 자기가 원하는 사성을 처음에 뽑고 시작하면 된다. 이거는 좀 편하네요. 얘가 이미 있는 녀석이어가지고 창조의 휘석으로 이렇게 대체가 되네요. 그러니까 중복 캐릭터가 나와도 구제의 방식은 있다. 얘가 떴을 때 삼성이 2개 이상이다. 그럼 가져갑시다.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삼성 3개에다가 내놔. 코스트가 딸리네.
う。あな たに寄り添うモ グラ、アントリエだりゅ。
아까 나온 휘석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애들 조각을 살 수가 있다.
いくよ
배틀은 굉장히 그냥 무난한데요, 솔직히 말하면.
いくよ、やっちゃうぞ。
腕が鳴るわ。
では私が
음악이 나오고 애들이 CG 한번 나왔다가 공격을 한다. <laughs> 이건 좀 웃긴 것 같아.
みん な をもっとハッピーに。
<laughs> Recreate. 노래구나.
お宝発見。みんなにハッピーお裾分け。
그러네, 음악이 바뀌네. 이 게임의 시그니처가 되지 않을까. 다른 게임과의 완전 차별점이네요. 맵에서 이렇게 곡이 드랍이 되는구만.
どうやった ら止められるの？
그리고 그나마 다행인 건 스토리에 풀 보이스가 입혀져 있다는 거.
物語が消える。ひらめきを
학교는 뭘까요? 스쿨 스토리. 얘네들마다 스토리가 또 따로 있다.
お二人ともほんま忘れん坊さんなんやから。
이거는 스테이지 클리어로 개방이 되네요.
大丈夫。変わり者の一員だって
My Theater라는 게 열렸어요. 약간 꾸미기 요소인데 이건 시어터 코인 생산, 코인 생산. 바꿔준 김에 바닥도 바꿔주자. 됐어, 얘들아 이제 살만하지? 여기 토크가 왜 있지? 뭐야, 여기도 스토리 있어?
つかさちゃんに教えてもらお
짤막한 스토리가 이렇게 애들마다 또 있다.
う。で、何時から？ 30分後。
그리고 이벤트가 또 열렸네요. 이벤트 지금 뭐하고 있을까? Hello hello 할로윈. 또 스토리. <laughs> 지금 4월달이지만 할로윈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스테이지에서 열쇠를 모아 이벤트 보스에게 도전. 이벤트 스토리 개방. 에비스 츠카사를 얻을 수 있다. 추첨소는 뭘까요?
ここで 報酬が ゲットできるだりゅ。
수집한 할로윈 캔디로 보상을 획득. 한 세트에 50개씩 있어가지고 50번을 뽑으면은 무조건 이 안에 있는 거를 무조건 하나씩 먹을 수 있다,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겁나 노가다 하면 된다. 일단 이 게임이 스토리가 굉장히 많네요. Finish Act.
みんなのひらめきを
みんなのひらめきを。
<laughs> 뭔데 이 강아지. 아, 진짜 스토리 너무 많은데? 뭐야, 보스 열쇠 여기서도 나오네? 스킬 레벨업 있네 여기. 레벨업을 이렇게 시켜야 된다니 정말 귀찮구만?
やった。うまい。
VS 레뷰. 전세계 플레이어들과 실시간으로 레뷰 실력을 겨룬다.
私は私の 最高の演技をしてみせる。
여기는 왜 코스트가 40밖에 안 되지? 시작을 누르면 대전 상대를 찾는군요.
はい、待ってました。
앞으로 20초. 정말로 실시간으로 펼쳐지는 전투다.
どんなんもありますよ。
일단 사람들과 실시간으로 이렇게 대결한다는 게 뭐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건 뭐냐면은 두 배속이 안 된다는 거? 두 배속이 안 돼가지고 살짝 전투가 답답하긴 합니다. 원래 턴제 게임이어가지고 살짝 전투가 느린 감도 있긴 한데 조금 더 느린 전투를 즐길 수 있다.
私は私の。
보석함. 그리고 전투에서 이기면 이렇게 보석함이 나오는데 무려 여는데 23시간이 걸립니다.
なあ。
보석함 4개까지 일단 보관이 가능한 것 같고 시간도 따로따로 흘러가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시간이 NPC와 대전하는 것도 있네요. 아니 뭐 컴퓨터랑 뜨는데 대전 상대를 찾아야 돼? 컴퓨터랑 뜰 때는 두 배속이 켜지네요. 이거 정말 다행이다. 재능 결정은 뭐야?
強くなりすぎるの。
캐릭터마다 이거를 얻을 수 있어? 정말 꾸준히만 하면은 모든 캐릭터들을 다 육성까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
強くなりすぎるの。
코인 탐색. 레벨업 할 때 쓰는 티켓. 내놔라 티켓. 뽑기 갑니다. 삼성 2개. 몸이 유연한 차이나 소녀. 삼성 뜬 게 다 메모리얼 떴네 이런. 사성 1명 확정. 대항해 시... 잠깐만.
本物の海賊の流儀。
한 절반 정도는 성공했다고 본다.
喉カラカラや。
다른 사람은 어떻게 꾸몄나 볼까? 좋아요. 이 사람은 안 꾸몄고, 야, 안 꾸미고 게임만 하는 사람도 있어. 이 사람은 인형으로 좀 꾸며놨다. 냉장고. 이렇게 해서 소녀 가극 레뷰 스타라이트 Re Live 한번 즐겨봤는데요. 일단 수집형 RPG에 걸맞게 굉장히 본질에 충실한 그런 게임이라 생각이 됩니다.
早起 きが苦 手なんて。
이렇게 소환을 통해 가지고 여러 애들을 뽑아서 기르는 그런 턴제 RPG 게임인데요.
舞台よりも好きな舞台に出会え るのかな。
일단 스토리가 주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게임이에요.
それ。
그리고 모든 스토리가 다 풀보이스로 들어가 있다는 것도 괜찮은 게임이에요.
おへさんってずっ と長い距離を歩く。目 の前にあ るのは未踏の。
사실 이런 게임들이 걱정이 되는 게 캐릭터를 뽑고 나서도 조각이 필요한 게 요새 수집형 RPG의 기본적인 시스템이에요. 근데 이 게임이 이 재능결정 탐색이라는 시스템을 만들어가지고 하루에 5번씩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의 결정을 얻을 수 있는 시스템을 넣어놨어요.
安全だからっていつも港にいる船に意味がある。
このような試 練
이것 때문에 자기가 한번 뽑기만 성공했다면 시간만 충분히 들이면은 언젠가는 성급을 올릴 수 있다는 희망을 유저에게 주고 있습니다.
長いのと見えないの どっちが幸せ。
게다가 캐릭터를 중복으로 뽑았을 때 이렇게 창조의 휘석이라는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또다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의 조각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でもしあなたに
게다가 스킬 패널이라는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캐릭터의 이런 특성을 찍을 때 이런 아이템이 필요해요. 근데 이런 아이템을 얻는 게 솔직히 귀찮잖아요.
より美
그래서 이 게임은 배려를 해놨습니다. 클리어한 스테이지를 스킵을 공짜로 할 수 있습니다. 행동력 태우기에도 좋고요. 손쉽게 캐릭터 성장에도 도움이 됩니다.
上達です。上達で
그리고 소소하게 이렇게 집 꾸미는 그런 시스템도 존재하고요.
舞台に出会 えるのかな。
그리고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게임에 삽입된 여러가지 곡들이 큰 특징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それも
나중에 전투할 때도 캐릭터가 필살기를 쓸 때 배경음으로 깔리기 때문에 곡을 모아가는 재미도 있다 생각이 됩니다.
だから、そう、 どこに行くか、その日の気 分に普段あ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나쁜 느낌의 수집형 RPG 게임이 아니에요. 배틀을 할 때 3D로 표현된 캐릭터들이 퀄리티가 살짝은 낮아 보이지만 그래도 모션 자체는 다 그럴싸하게 표현이 됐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고요.
スターライ ト何 度見ても、
다만 사람들과 실시간 대전 플레이를 통해가지고 싸울 때 속도감이 좀 부족하다는 점은 있긴 합니다.
みんなキラキラして てキラキラしてる。うん、負け てられない。
그리고 한 가지 우려되는 점을 여기서 말하자면 전세계 플레이어와 대전을 하는데 이게 한국 서버가 오픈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일본과 대만 서버와 통합 서버를 하고 있어가지고 혹여라도 좀 더 과한 경쟁 시스템이 들어오면은 먼저 시작한 사람들을 앞서가기 힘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가 있긴 합니다. 그래도 역시 수집형 게임은 자기 만족으로 캐릭터들을 키우는 게임이기
あなたと殺し合うなんておか しい。共に生きることは できないの。
あの子と全力で戦 えるなら 戦争だっ て悪くないね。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캐릭터들을 키우기 쉽다는 점이 이 게임의 가장 큰 장점으로 적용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ありがとね。
그리고 캐릭터마다 이렇게 스토리도 따로따로 존재하니까 이 정도면은 정말 무난한 듯 보이지만 살짝은 혜자스러운 괜찮게 나온 수집형 RPG 게임이었다 생각합니다.
ウサギは人参。キリンって何を。うん、やっぱりスターライトはの特 別。
소녀 가극 레뷰 스타라이트 Re Live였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제목은 너무 길어.
少女歌劇レビュースターライトリライブ。